여기는 이렇게 계단이 다 젖어 있습니다. 최초에는 이쪽 304호 옆에 이 집이 누수가 되는 걸로 생각을 하셔서 집주인이 그래서 이쪽 검사를 다 했는데 누수 반응이 없어서 저한테 의뢰를 했고, 제가 검사를 해보니까 304호가 아니고 305호 쪽에서 누수가 되는 걸로 추정이 됩니다. 정말 그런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여기가 직수 지금 공압 검사 중이고요. 8km 8바 걸어놨는데 미세하게 조금씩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7.8 정도 되네요. 7.8. 냉수 쪽 한번 탐지를 하겠습니다. 네, 이쪽 화장실 밑에 바닥 쪽에서 이렇게 가스가 제일 많이 나옵니다. 네, 현재 누수공사 완료를 했고 공사 잘 됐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압을 지금 걸고 있습니다. 현재 7바고 현재 시간 1시 15분, 10분 정도 더 지켜보고 압 떨어지는지 한번 체크하겠습니다.